그러네요. 딱히 의미가 있는 쇼트컷은 아닌 것 같은데 지금 달리고 있는 거야 지금? 아, 가자. 얼른 가자. 됐어. 이거 퍼즐 다 푼 거니까 여기서 저기로 가면 여기 길은 갈 필요가 없겠죠 굳이? 저쪽으로 가볼게요. 왼쪽으로. 너 왼쪽 가자. 다 접어. 다 접어. 다 접어. 가자. 갓겜. 갓겜, 갓겜. 한번 푼 거는 다시 풀 필요가 없네요. 아, 좋아. 좋죠, 이런 거. 여길 가야 되는데 저길 지금 가는 길이, 아, 여기서 가네. 저기 다시 가볼게요. 이제 저 퍼즐을 풀 수가 있을 거예요. 어떤 건지 알았으니까. 여기죠? 여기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됐어. 됐어요. 풀 수가 없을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이봐. 이것 봐. 아니, 이보세요. 이러면 되잖아. 됐어. 아니, 이걸로 아까 못 풀었지? 왜 아까 이걸, 몰라. 모르겠어. <laughs> 모르겠어. 왜 못 풀었는지 모르겠는데 못 풀었네요. 얘는 아니, 이러면 되잖아. 그냥 가. 그냥 뭘 고민할 것도 없었네. 여기는 이렇게 나누고, 아니야. 이렇게 나눠서 이렇게 하면 되네. 아니야. 아, 너 참 거슬린다, 너. 이렇게 가면 되네. 아니었어. 이렇게 하면 되네. 이쪽으로 가자. 다시, 다시, 다시. 이렇게 만들고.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아하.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이게 안 나오네. 안 나오죠? 여기가 이렇게 하면 한데, 얘를 지금 배터리가 이쪽으로 가야 되나? 아니죠? 이렇게 끝나죠? 이거 가자, 일단. 무슨 일인데? 여기 또 있었네. 다시. 아, 이렇게 갈 수가 있으면 좋겠는데. <laughs> 이게 안 끊어지네. 잠깐만요. 이거 어려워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여기 지나갈 수가 없어. 그럼 여기다가 이렇게 하면 됐다.
됐다. 됐다. 아니, 너는, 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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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됐다. 됐다. 다음. 지금 들리는 브금 되게 좋죠? 너무 좋아서 제가 오프닝으로 쓰고 있습니다. 여기가 아니고 이것도 이렇게 가서, 아, 이걸 끊을 수가 없네. 얘를 끊어줘야 되는데 이러면 끊어지는데, 됐다. 안 됐다. 안 됐어요. 밥풀을
어디서 끊어야 되지? 여기서 끊어야 되나? 안 돼요. 이러면 안 되죠. 내 밥풀을 끊으면 이렇게 하거나 이렇게 하거나 둘 중에 하나밖에 없죠. 길이 이렇게 없어. 다른 게 없어. 여기서 생각해보면 되네. 풀리네 내가. 여기는 어림없죠. 이렇게 하면 이것도 어림없어. 이렇게 되네. 자, 여기 끊고 돌아와서 해야 되는데, 쟤를 끊어야 되는데 다시 여기 해서 방법이 있는지 이쪽으로 가서 없어요. 아니야, 이렇게 끊으면 안 되지. 때문에 이쪽은 이쪽 아니에요. 그럼 이쪽인데 이렇게 하나 끊고 두 개, 두 개. 안 되죠. 안 됩니다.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렇게 와야 되나? 이러면 끊을 수가 없는데, 이렇게 하면 두 개, 두 개. 아, 됐다. 됐다. 아, 됐네요. 건너왔어요. 보자. 쉬워 보이긴 한데 쉽네요. 아니야. 왜? 어? 뭐지 이거 흰색 두 개? 어? 왜 아까 안 됐지? 이건 왜 안 되는데? 어? 이건 되는데? 이건 안 돼. 아, 색깔. 같은 색은 있을 수가 없네요. 아, 다른 색은 괜찮아. 같은 색은 안 돼. 아, 이것도 검은색 안 되겠죠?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아, 색깔도 하나가 추가가 됐어요, 지금. 이런 거였네. 너 이렇게 가. 아니, 너 뭐하냐? 아니, 너 뭐하냐? 어디가? 왜?
아니, 그러고 보니 얘가 왜 하나지? 이거 뭔지 알아볼게요. 안 돼요. 검은색 하나만 포함시키고, 아, 하나 있는 거는 포함을 시켜야 돼. 하나만. <laughs> 하나만 포함을 시켜야 됩니다. 아니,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가나? 얘를 끊을 수가 없는데? 어? 자, 갑자기 이거 말도 안 되는 퍼즐이 나왔어요.
이걸 끊을 수 없는데, 얘는 됐어. 얘는 됐어. 얘는 됐어. 안 되는데. 그럼 보자. 이걸 아니, 이거 어떻게 끊어? 얘는 안 되고. 볼게요. 이건 전혀 상관없었어요. 색은 문제가 있는데, 넣자. 한 개가 있어, 한 개가. 넌 진짜 뭐지? 얘를 끊을 수 없는데, 안 돼. 얘를 끊으면 가야 되는데, 못 가게 하죠. 이러면 얘 포함됐어. 이거 안 돼. 아니, 어떻게 하고 이걸. 이렇게 하고, 안 끊어졌는데? 아, 퍼즐 갑자기 이상해졌어요. 아, 왜 그러네, 너. 뭐가 문제지? 따로 안 돼요. 한 칸 빼봐. 안 돼요. 세 칸 빼봐. 안 돼요. 네 칸. 안 돼요. <clears throat> 안 됩니다. 흰색 두 개는. 아, 할 수 없구나. 어쨌든 안 돼요. 안 돼요. 네 개가 안 되고. 무조건 여기 검은색 하나가 포함이 돼야 되는 것 같은데, 별 하나 한 개.
이게 지금 가능한가? 가능했네요. <laughs> 아, 가능했어. 아, 흰색 포함해야 되죠. 이렇게. 이건 분홍색. 너는 다 나눠야 되고, 이렇게. 아, 못 나눴어? 이렇게. 됐어. 다음. 얘들은 이 색이랑 상관이 없을 거예요. 아마도. 이렇게 해도 돼. 얘는 포함 안 해도 되죠. 짝수는 나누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같이 있으면 안 돼. <laughs> 얘랑 얘랑 같은 색은 짝수는 있으면 안 돼. 아, 이 별, 아, 너무 복잡해요. 룰이 너무 심해. 이러면 되죠. 얘도 얘랑, 얘는 얘랑 있어야 되죠. 어떻게?
아니 잠깐, 얘가 얘랑 어떻게 있어 같이. 아니 어떻게 있어? 이건 말이 안 되는데? 말이 안 되죠. 이건 같이 있을 수가 없어요. 아, 이러면 같이 있는데 안 나눠져. 나눠지지가 않아요. 그러면 이렇게 하면, 아니 이렇게 하면 되겠다. 됐다. 됐네요. 되는 퍼즐이었어요. 얘는 따로 있으니까 얘 모양이 좀 이상한데? 아니 여긴 별인데 여기는 좀 이상하게 생겼어. 뭐지? 이런 게 없었는데? 얘 다른 겁니다. 얘 이렇게 한번 가보자. 이건 돼. 아니요, 나 어디로 가야 돼? 너 몇 장 남았지? 아직 많이 남았어요. 이거 여기까지 가야 되는 건데. 문! 아, 문. 문 열고 여기 달려오면 지금 여기로도 갈 수가 있고, 직진되고 우회전되고, 이건 나중에 선택을 할 수가 있으니까 아무데나 먼저 가도 됩니다. 지금 이렇게 끊고 이렇게 끊고 이렇게 끊으면 됐다. 왜? 너 왜? 아니 됐잖아. 이렇게 하면, 아니 안 되네. 안 됐네. 이렇게 하면 되잖아. 얘들은 같이 있어야 되고, 이게 또 된다고? 이게? 이거 두 개가? 이러면 되네. 잠깐. 여기 갈 수 있어요. 퍼즐부터 풀게요. 그냥. 보자. 니들은 같이 있어야 되고, 나누면 되네. 되죠? 나누면 상관없어요. 되게 헷갈려요. 근데 검은색 홀수입니다. 이러면 제 세 개가 같이 있어야 될 텐데 우선 얘들부터 해볼게요. 두 개가 이렇게 하면 이러면 되는지. 안 돼요. 아, 다른 것 때문에 그런가? 이걸 나눌 수가 있나? 검은색, 흰색 나누려면 여기로도 못 가죠? 여기로도 못 가요. 여기밖에 없어요. 여기도 안 되죠? 여기나 여기로 가면 안 돼요. 할 수가 없어요. 여기밖에 없네. 이거 뭘까요? 이렇게 하면 되는 건가? 세 개잖아. 그럼 두 개를 포함시켜서 이러면 얘도 안 돼. 이렇게 하면 됐다. 아, 여긴 짝수니까 흰색 있어도 되고 홀수는 같이 있어도 되고. 이 바풀떼기는 룰이 너무 복잡합니다. 보자. 니들 같이 있어도 되고 니들은 같이 있으면 안 되는데, 이렇게 나눠주면, 아, 얘가 같이 생기네. 그럼 두 개를 이거 안 되고 우선은 이렇게밖에는 못 가죠. 이렇게도 가도 되나? 이렇게도 나눠지네. 이렇게 나눠집니다. 아, 같이 있으면 안 되지, 참. 같이 있으면 안 돼요. 홀수만 돼요, 홀수만. 아니, 근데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지? 아, 얘가 홀수가 되니까. 얘는 근데 괜찮지 않나? 얘는 괜찮은데 두 개는 또 안 되나 보네요. 짝수랑은 또 같이 못 있어. 이렇게는 같이 못 있지. 색이 같으니까. <laughs> 아하, 아, 환장하겠어요, 이거. 아, 이거 이러면 안 되네, 그럼. 못하네, 이러면.
얘들 통째로 이렇게 같이 있으면, 아, 얘 두 개 나눠야지. 참. 니들은 여기서 잘러. 안 잘렸죠? <laughs> 안 잘렸지. 이렇게 자르면 어떻게 되지? 이러면 됐어. 됐어, 됐어. 아, 됐어요. 맞아요. 아, 지금 다른 거 다 필요 없이 얘를 지금 구분을 해줘야 되죠. 이러면 끝이에요. 왜 쉬운 거랑 어려운 거랑 이렇게 섞어놨지? 아닌가? 그냥 단순히 개인 차이인가? 길이 보이는 건 있고 바로 보이고, 안 보이는 건 안 보이고, 얘들은 다 나눠줘야 됩니다. 지금 이 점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그냥 무조건 나눠야 돼요. 어쩔 수가 없어. 근데 나눌 수가 없는데, 나눌 수가 없죠. 아니면 밥풀을 하나만 같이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하면 얘가 안 돼. 홀수니까. 이렇게도 안 돼. 짝수니까 같이 못 있어. 이렇게 있으면 되겠네. 아, 여길 그럼 나눠야 되는데, 우선 이렇게 있으면 돼요. 이렇게 같이 있어도 되네. 이렇게 있어도 되네.
그러면 너랑 있으면 안 되고 여기서 자고 <laughs> 이렇게 잡아볼게요. 이러면 아, 근데 안 돼. 다시 두 개, 두 개. 얘를 이렇게 잡으면 아, 안 되겠어. 안 잘렸죠? 우선 한번 가보자. 이러면 이렇게 안 되죠? 얘가 짝수니까. 얘 때문에 얘가, 아, 얘 하나만 빼면 아, 안 돼. 하나만 빼고 두 번 하나 있어야죠. 이렇게 이렇게 있어야죠. 쌍을 이뤄야 돼요. 짝을. 안 돼. 그럼 어려워요. 이러면 얘는 되는데 얘 때문에 얘가 안 돼. 얘를 나누고 여기 나누고 얘를 우선 결정해야죠. 하나만 뺐지 아니면 하나를 포함시킬지 둘 중에 하나죠. 그러면서 얘를 나눌지. 그래서 하나 빼면 세 개니까 얘는 세 개가
할 수가 없죠. 얘들을 두 개로 쪼개야 돼요. 무조건. 무조건 쪼개야 돼. 이렇게.
이러면 나눌 수가 없는데. 이거 어떻게 나눠 이걸? 이렇게 나눠? 못 나누잖아. 못 나눠요 이거. 나눌 수가 없어. 얘를 두 개 두 개를 나눠야 되는데 쟤부터 이렇게 하면 나눌 수가 없어. 그럼 이렇게 가야 되는데 이렇게 하면 여길 못 가. 이러면 딱 됐죠. 딱 됐는데 나가질 못해. <laughs> 못 나가요 밖에. 이렇게 나누면 됐나? 됐다. 이렇게네. 됐어요. <clears throat> 여길 갈 수가 있으니까 문을 열고 빠르게 옵시다. 여기서 저쪽을 가야 되네. 여기였죠. 오른쪽을 가야 돼 지금. 오른쪽을 가려면 어떻게 가야 되나? 이렇게 자르고 안 잘렸네. 여기 자르고 여기 자르고 여기를 잘라서 돌아와서 안 잘렸는데 이렇게 가면 오른쪽 못 가죠. 여길 잘라야 되나? 이러면 되나? 안 되는데. 너 왜 안 되지? 너 뭐야? 너 이러면 안 돼? 되네요. 여기서 여기 자르고 여기 자르고 다시 이렇게 잘라야 되겠다. 안 되겠다. <laughs> 이렇게 잘라야 되겠다. 됐어. 여기 자르고 여기 이렇게 자르고 안 되는데 안 되죠 이거. 여길 잘라야 되는데 이렇게 잘라서 가면 됐다. 안 됐다. 아, 여길 잘라야 돼. 됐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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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빨리 와. 얼른 와, 얼른. 어려워요, 이거. 아, 어렵네. 가자. 됐어요. 갈 수가 있어, 여기. 그러면 문을 열고 가자. 가자, 가자. 됐다. 여기도 문이 하나 있네요. 어디야? 아, 문이 아니라 이거 작동시킨 건가? 됐네요. 됐죠, 이거? 다 됐어요. 저기, 여기도 뭐가 있네요. 다시 가보자. 여기 자르고, 여기 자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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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쏴. 여기 위쪽도 뭐가 있네? 없네? 됐어요. 여기. 아, 이거네. 이거 한쪽만 지나가면 되죠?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이거. 너는 뭐지? 여기 가면 뭐가 있으려나? 여기 한번 들렀다 가볼게요. 여기 이제 다 깬 것 같으니까, 레이저 쐈으면 끝났지 뭐. 여기였죠? 여기서 왼쪽으로 가봅시다. 아까 어떻게 했지? <laughs> 어떻게 했지? 아, 이렇게 잘랐었나? 이렇게 했었나? 이거 맞죠? 맞아, 맞아. 그러면 반대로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이렇게네. 됐어요. 됐네요. 네, 안녕하세요. 한국분인지 외국분인지 모르겠는데 안녕하세요. Hi. 여긴 뭐가 아무것도 없어요.